A6 590만 원입니다, 여러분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께 수입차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독일 3사에 속해 있는 그 수입차 한번 공개할 건데요. 자, 이 차량 아마 보시면은 깜짝 놀랄 겁니다. 왜냐? 국산차 비교했을 때 오히려 더 저렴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수입차 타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주 메리트 있는 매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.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옆에 보이시는 아우디사의 A6 차량입니다. 자, 요 차량 지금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 많이 판매가 됐었고, 그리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거래량이 굉장히 많은 차량이에요. 자, 이런 걸 볼 때 이 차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인지도 이런 게 좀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가져온 이 차는 금액까지도 완벽해요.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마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자, A6의 2.0 TFSI 차량입니다. 자, TFSI는 휘발유 차량이고요. TDI는 이제 디젤 차량인데 이 차량은 휘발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, S라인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. 뭐 BMW라고 치면은 뭐 M 패키지 뭐 요런 느낌이에요. 근데 이제 아우디에서는 S라인이거든요. 그래서 이 차량 S라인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, 또 2010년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가 대박입니다. 94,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거기에 금액 들으면 진짜 놀라실 거예요. 590만 원에 이 아우디 A6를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무려 94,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, 와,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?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국산차 비교했을 때 뭐 그랜저나 K7 비교했을 때 이 가격 이 키로수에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 진짜 이 금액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. 허위 매물 절대 아니니까요. 고객님들 전화해 주시고 직접 오셔서 방문해 주시고 뭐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우디. 제가 주행도 해봤거든요. 뭐 승차감은 뭐 말도 안 됩니다. 너무 지금 하체 잡소음도 없고 힘도 좋고 확실히 수입차에 대한 그런 이제 정서가 느껴지는 그런 차량입니다. 아주 괜찮아요. 그다음에 또 수입차 특성상 이게 앞이 머리가 굉장히 길잖아요. 예, 지금 엄청 길어요. 저 5 시리즈도 그렇고 뭐 E클래스 뭐 다 독일 3사들은 이 앞에가 좀 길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길게 좀 앞에가 잘 빠져 있고, 헤드램프도 지금 보시면은 투명하게, 예, 지금 세월이 좀 흘렸지만 백화현상 없이 또 깨지거나 스톤 칩 같은 부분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엠블럼 지금 잘 살아있고, 그다음 그릴 깨지거나 뭐 이렇게 부러진 부분도 없고요. 앞에 범퍼 라인도 보시면은 깨끗합니다. 너무 깨끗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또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막 많이 남진 않았는데 한 40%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휠 인치는 18인치 지금 장착하고 있고, 보시면은 S라인 레터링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사이드미러 시그널 부분 깨진 부분 없고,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 굉장히 지금 깨끗해요. 좀 문콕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너무 지금 깨끗한 외판을 갖고 있고, 그리고 저는 한 가지 좀 수입차에 대한 생각을 해봤을 때 안정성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. 안전성이. 왜냐하면 국산차와 이게 판을 비교해보면은 이 문짝 두께가 훨씬 두껍고 엄청 무겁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사고가 났었을 때도 조금 내 몸을 좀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외판을 갖고 있다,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. 그래서 진짜 문짝 딱 하는 순간 느껴질 거예요. 무겁다, 이런 느낌. 근데 사실 무거우면은 뭐 연비적으로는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지만 안전에서는 좀 올라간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뒷타이어도 뭐 비슷해요. 한 30, 40% 정도 남았고요. 휠 똑같이 18인치 갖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 역시나 뭐 큰 이상 없고요. 지금 보시면은 뒤에 범퍼 라인도 큰 손상 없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센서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, 후미등 라인도 보시면은 깨지거나 쓸림 현상, 스톤 칩 전혀 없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깨끗해요. 그 다음에 트렁크 라인 한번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적재 공간은 활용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침수 흔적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으니까요. 고객님들 걱정 마시고 차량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반대로 넘어가 볼게요. 반대도 여기가 살짝 쓸린 게 있네요. 예, 여기가 좀 쓸린 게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터치로 좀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금액대가 워낙 낮게 저기 형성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 사실 판금 도색하면은 할 수 있어요. 대신에 금액이 많이 뛰어요. 한 20만원 가까이는 뛸 거예요. 그러면은 저희가 610에 판매를 하는 거랑 그냥 여기 사실 범퍼니까 그냥 좀 가리는 정도 해가지고 이제 터치로 좀 조치를 취해서 590에 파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조치를 취해 드릴 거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요. 타이어 역시나 뭐 동일해요. 한 30% 정도 남았고요. 그다음 앞뒤 도어들 봤을 때 여기도 역시나 문콕이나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괜찮네요. 그다음에 사이드미러도 양호하고요.
앞 타이어도 동일하고요. 제가 봤을 때는 타이어가 썩 그렇게 좋은 상태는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올 겨울에 오기 전에 한번 타이어 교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이제 이 수입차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을 사용하기 때문에 타이어가 또 이제 tread가 없으면은 더 미끄러지기 쉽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쪽을 좀 권장해 드릴게요. 타이어는 올 겨울 오기 전에 교체를 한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시트 체크 한번 해볼 건데요. 이 시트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딱 봤을 때, 야, 사용감이 너무 없는데? 약간 요렇게 느껴질 정도로 실제로도 키로수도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예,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. 빳빳하고요. 가죽에 뭐 스크래치나 찢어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. 굉장히 양호한 현재 상태고, 그 다음에 전동 시트 작동해 봤을 때 이상 없고요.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. 자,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. 또 수입차는 중요한 게 키의 개수예요. 왜냐면은 이 키 하나당 거의 40에서 50만 원이고, 또 부품을 외국에서 공수를 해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이 차는 짠, 두 개 보유하고 있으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, 스페어 키에 대해서는. 자, 시동을 걸어 볼 건데요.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이렇게 이쪽 핸들 뒤쪽에 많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죠, 키 하는 게. 근데 이제 얘는 지금 키 꽂는 곳도 있긴 한데 버튼식 시동을 갖고 있습니다. 어디에? 바로 이 밑에 기어봉 옆에 보시면은 버튼, 스타트 버튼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거 눌렀을 때 시동이 바로 쫙 걸립니다. 네, 현재 시동이 걸린 거예요. 굉장히 조용하죠? 떨림도 없고, 요걸 주행을 만약에 이제 하신다 하시면은 아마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실 겁니다. 그 정도로 주행 성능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, 대신에 이제 좀 연식이 있다 보니 이런 인터페이스, 수입차의 이런 부분들은 거의 뭐 못 쓰신다고 봐야 돼요. 그냥 내비는 거의 못 쓰신다고 봐야 되고, 그냥 후방 카메라만 보는 정도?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이런 이제 멀티미디어 이제 보시면은 내비도 이렇게 있긴 있는데, 그래도 삽입을 시켜 놨네요. MP용 거를. 돈을 좀 들이셨네. 그 다음에 이런 라디오 같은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은 사용하실 수 있는데, 화면 근데 이제 거의 뭐 사용 생각을 안 하시니까요, 뭐 참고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공조 시스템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으니까요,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EPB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지금 작동 잘 됩니다. 이상 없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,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타시는 데는 전 불편한 점은 없으실 거예요. 뭐 열선 시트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있고 썬루프 있으니까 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핸들도 보시면은 뭐 까짐 현상 전혀 없고요. 너무 깨끗한 현재 상태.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역시나 이상 없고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해봤을 때 괜찮습니다. 정상작동 잘 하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가 어떻게 컨디션도 좋고 키로수도 좋고 사고도 없고 가격도 590만원. 근데 국산차가 아니고 A6입니다. A3, A4 아닙니다. A6입니다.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, 예, 차량 잘 곰곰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뒤쪽 한번 볼게요.
자, 뒷시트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자, 뒤에는 그냥 뭐 할 말이 없습니다, 여러분. 그냥 새 거예요, 새 거. 예, 거의 안 타신 것 같아요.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그냥 신차 매장 왔다라고 생각해도 믿으실 만한, 그 정도의 컨디션입니다. 그리고 2열 시트, 열선 시트도 이렇게 앞쪽에 들어가 있으니까요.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암레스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야, 엔진 소리 뭐 그냥 정숙 그 자체입니다. 잡음 하나도 없고요. 고객님들 진짜로 이 금액대에 이 정도 컨디션 가져가는 거는 완전 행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선착순 한 분에게 큰 혜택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 정도로 지금 엔진 컨디션 좋고요. 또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 HID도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, 예, 지금 체크를 해봤을 때 양쪽 다 잘 나오죠. 그래서 HID까지 문제 없는, 예, 그런 차량입니다. 지금 저희 같이 이제 독일 3사의 아우디의 A6 차량 같이 보셨는데요. 야, 요 차량 지금 금액적으로만 봐도 뭐 굉장히 지금 메리트가 있는데 거기에 조건까지 따라주면서 상태까지 뒷받침을 해줍니다. 네, 이런 차 진짜 없으니까요. 고객님들 제가 자부하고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또 국산차 비교했을 때 당연히 이제 유지비나 이런 건 좀 들 수가 있어요. 그건 당연한 거거든요. 만약에 유지비 생각하신다면은 사실 뭐 연식 좀 있는 수입차는 좀 걸러야 돼요. 왜냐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하지만 이런 거를 감안하고 나는 한번 수입차를 꼭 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셨죠? 네, 이 차 관심 있다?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고요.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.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A6 590만원입니다, 여러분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